네네. 네, 배틀필드보다 좀 캐주얼해요.
아케이드 모드인가?
음, 그렇다고 근데 막 그렇게 쉬운 건 아니고 뭐.
갑시다. 자, 십 점 칠. 십 점 칠. 어, 자탑인데? 아, 십 점 칠이 꿀이었구나. 자탑이네요. 구 점 칠 있다.
그래서.
와, 끝났다. 십 점 칠 자탑이면 끝났지 뭐. 야, 드라켄 엑스엑스면 한 오 킬 할 자신 있는데 기마치 없는 애들만 잡으면 되잖아. 맛있겠다. 이럴 때 드라켄이 힘을 발휘하는데. 아, 맛있겠네. 자, 오늘 처음으로 자탑 걸렸다. 와. 이 똥파랑 C똥파 차이가 뭔가요? 출력 차이, 출력. 출력하고 무장이 이제 사와 E냐, 얘는 사와 J거든요. 그 차이. 근데 얘도 어차피 기총으로 킬각 내야 돼요. 근데 출력이 조금 더 좋고, 그래서 조금 더 고속을 유지를 잘하죠. 그래봐야 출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. 둘 다 안 좋은데 그나마 이 C똥파보다 좋다는 거예요. C똥파보다. 늑구님 그래픽이 더 깔끔해 보이는데 이거 설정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이거 이에스씨 누르고요. 설정에 가서 요거 피오에스티에프엑스 설정 제가 해두면 좋다는 거 있잖아. 요거 요거 여기에서 설정하면 됩니다. 요거 톤 매핑을 요거 요걸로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빛, 그 이거 뭐지? 뭐 vignette 효과 이거 다 지우고 바깥쪽이 어둡게 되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. 삼 인칭 선명도, 선명도를 좀 올리세요. 컴상이 좋으면 많이 올리고요. 이러면 되게 선명하고 깨끗하게 나와요. 오래 하시네요. 예, 오늘 열 시까지. 예, 오늘 한 열 시까지. 연말 아닙니까? 예. 저거 이 설정에 대한 설명은 제가 여기다 해놨는데, 여기 알면 편한 설정인가? 음. 어, 요거 알면 편한 설정 여기 보면 있습니다. 아마 대부분은 저 설정은 알 겁니다. 어, 대부분 알 건데. 음. 자, 오른쪽에 뭐 하나 지나가네요. 음. 그냥 지나가면 안 되지. 음. 음. 밥값을 내야지. 뭔지 봅시다. 자, 기만치 없는 친구면은 맛있는데 누가 될지 봅시다. 자, 참 대단한 게 백팔십 도 선했는데 속도가 거의 안 줄어들죠. 이게 이제 이게 똥파의 장점인 거죠. 어, 속도 에너지 유지력 어, 정말 좋아요. 진짜 딱 미국 기체 같, 같죠. 미국 해임들이 이렇잖아. 에너지 유지력. 어마무시한 에너지 유지력.
음, 야, 쏘면 죽일 것 같긴 한데 제가 알면 안 맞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쏴보자. 알면 안 맞을 것 같... 어, 모르나? 모른다. 어, 맞았다. 아, 기만치 던지네. 마지막에 딱 던지네. 아, 왜 던지는 거야, 기만치. 이제는 맞겠다. 오케이. 나도 뭐 날로 수 있으니까. 마, 맞다. 뭐 하고 나면 꼭 기만체를 하나씩 던지는 버릇을 들이세요. 요거 상당히 좋습니다. 자기가 뭘 노리면 노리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<clears throat> 누군가한테 또 노림을 당하거든요. 그래서 기만체 항상 던지는 버릇을 들이세요. 예. 상당히 괜찮은 거. 음, 이거 얘하고는 선회전 하는 거는 좀 비추니까 안 하고요. 어차피 제가 백팔십 도 턴했기 때문에 속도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. 멀어질 겁니다. 일단 쏘죠. 음, 다 기체 특징이 다른 거죠, 서로. 해리어. 그러니까 <coughs> 미그 이십일을 못 잡는 건 아닌데 지금 뭐 남은 애들도 많은데 무리할 필요는 없죠. 아, 너무 위험한데 도리코끼리님 괜찮아요?
뭐요?
적군한테 딱 둘러싸였는데.
여기
어, 뭐 쐈어. 성님 미사일 쐈어. 미그 이십일. 왜 다 쫓기고 있노?
예, 기만했어요.
왜 이래요? 아군들 왜 이렇게 다 쫓기고 있노? 자탑인데. 힘든가? 봅시다. 일단 가고 있습니다, 성님. 나 미사일은 없어요. 기총밖에 없어.
제주에 있는 미그이십에 기만 접는네요.
아, 미사일 없다니까. <laughs> 미사일 다 썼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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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교수님 이제
이렇게. 기총각 잘하면 내겠는데. 보자. 미친듯이 나네요. 와. 아군을 살려야 이제 내가 사는데 또 누굴 살려야 되나? 성님 괜찮아요. 갑시다.
네네, 전 괜찮아요.
판타는 괜찮잖아. 힘든 애 아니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도리코끼리님 쪽으로 가봅시다. 도리코끼리님이 지금 한 세 대한테 둘러싸여 있네. 못 빠져나와요, 도리코끼리님. 그게 적밖에 없어. 음. <laughs> 적이 많이 남았거든요. 많이 죽여야 돼. 많이 죽여야 돼. 에이엠엑스는 아음속기라. 그러니까 이게 따로만 떨어져 있으면 다 잡아먹을 수 있는데 같이 붙어 있으니까 너무 괴롭다. 어떻게 하기 그렇다. 이게 제가, 얘가 무장이 좋은 애는 아니잖아. 일단은 에이엠엑스 한번 노려봅시다.
미사일만 있으면 다 죽이는 겁니다. 판탄이 좀 좋은 각으로 들어오네. 어, 판탄 미사일 쐈어요, 승리. 김한채.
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.
아, 이제 남은 사람이 없어. 도리코키님 살아서 죽었어. 죽었네. 죽은 거죠. 나 혼자 남았어. 아, 다 암속기라. 내가 다 잡아먹을 수는 있는데. 아, 아쉽네. 아무도 없어, 왜.
애들이,
예. <laughs> 아, 공격적으로 해봅시다.
애들이 물실수는.
자, 보면 좀 하자, 보면 좀. 음. 아, 해도 날라가네. 아, 기만체도 개수가 한계가 있는데. 해도 날라고 했기 때문에 속도 많이 빠졌을 거거든요. 노려봅시다. 음. 확실히 C똥파보다는 저는 갱똥파 얘가 좀 더 타기 편한 것 같아요. 꼴박한데 이거. 무리 안 하죠. 저거하고 놀 틈이 없어요. 이연막 많다. 미사일 남았진 않겠죠. 두 발인데. 이렇게. 음. 갑시다. 추락이니 살았네. 음. 자, 힘의 차이가 있잖아. 그러면 안 되잖아. 근데 똥파도 사실 이렇게 속도 많이 빼버리면 좋지는 않거든요. 올라갑시다. 어쩔 수 없. 제가 막 죽으라 따라오니까. 플랩 펴고요. 최대한 올라갑시다. 음. 자, 왔다가 이거는 좀 프로끼 비슷하죠. 자, 다음 판에 탑재 탑시다. 음. 자, 속도 완전 빠졌죠. <laughs> 어, 망해버렸다. 아, 죽이고 싶다.
죽이고 싶다. 아군이 한 대라도 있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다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. 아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진짜. <laughs> 이거 다 잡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기안해서 다음 판 갑시다. 아, 안 되겠다. 저 언제 하노 저거를. <laughs> 다음 판 갑시다. 음. 아이 더러운 놈 새끼들. 잘 먹고 잘 살아라. 잘 먹고 잘 살아. 저 완전히 다 밥인데 아무 새끼들. 음. 도리코끼리님이 살아있었어야 되는데. 딱 선회하면서 잡아줄 사람 한 명. 그 다음에 나처럼 빠르게 날면서 적군 견제하는 사람 한 명. 이렇게 딱 살아있으면 편하게 잡는데. 자, 아까 말했죠. 미그 이십일이 따라오잖아요. 어떻게 떨쳐내느냐. 같은 속도로 날잖아. 그러면 조금씩 선회하면 돼. 조금씩 선회하면 똥파는 속도가 안 줄어들거든요. 근데 미그 이십일은 선회를 조금 하면 할수록 속도가 줄어들어요. 이렇게 조금씩 선회하는 거예요. 선회를 하면 할수록 속도가 줄어들어요. 미그 이십일. 최대로 아무리 땡겨도 이게 기체적인 한계 때문에 델타의 끼라. 네, 그죠? <laughs> 하다가 안 되니까 빠지죠. 저, 저거예요. 그래서 미그 이십일에 쫓기면은 조금씩 한 오 도 십 도씩 선회해 주면 돼요. 얘는 에너지 유지력이 좋아서 그렇게 선회한다고 속도 안 빠지거든요. 일 대일 한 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싶다. 가기 전에. 연료도 칠 분이라 좋거든요. 공항 근처고 속도 좀 줄이고 좀 유인해 봅시다. 여러분도 뭐 보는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예, 한번 해봅시다. 착륙하는 것 같이 보이겠죠. <laughs> 가자. 한 판 뜨자. 한 팔백 킬로미터대까지만 유지하면 돼. 자, 플랩 켜고요. 오, 어디 저기 있다. 보이죠? 이게 미그 이십일은 에너지 손실이 장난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돌면은 금방 속도가 확 빠져버립니다. 뭐 똥파도 만만치는 않지만. 가자. 어, 형 내가 뒤잡은 것 같다. 가자. 내가 잡은 것 같다.
자, 그렇게 들면은 미그 이십일은 아, 뭐, 뭐 왔나? 어, 뭐 왔나 보다. 어. 쉽지 않을 건데. 자, flare 한 번 더 펴고요. 잡았죠. 근데 미그 이십일 타도 똥파 잡을 수 있습니다. 똑같아요. 서로 똑같아. 자, 다시 고, 고도, 속도 먹이는 겁니다. 속도. 팔백 킬로미터 이상. 그러면은 이제 다시 사람 되죠, 사람. 이렇게 들고요. 다시 오십 시키고. 자, 똑같은 거 또 하면 돼요. 어, 같은 방향. 어차피 똑같아. 똑같죠? 똑같아요. 역시 C똥파가 나한테, 나하고 안 맞았던 거지 똥파가 안 맞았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역시 이 똥파는 좋아. 나는 좀 출력이 있어야 되나. 자, 두 대 잡아먹었죠. 하지만 아직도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너무 많이 남았어. <laughs> 기가 막혀요. <laughs> 여기 착륙하면 안 될까? 저기 갑시다. 아, 연료가 없다. 끼야! 연료가 없어서 여기 <laughs> 강제 착륙해야 되겠다. <coughs> 아, 저까지 날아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어때요? 그 기체 에어리어 팔십팔에 나왔던 그 기체 나쁘지 않죠. 상당히 좋습니다. 음, 재밌어요. <coughs> 잘 타면 좋아. 아마 C똥파도 잘 타면 이렇게 될 겁니다. 근데 C똥파를 잘 타기에는 제가 숙련도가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음. 다음 판 갑시다. 적군들이 들어와줘가지고 킬 먹은.